이제는 행동할 때라고 생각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광화문 채널A 앞에서부터 행진해 가지고 서울경찰청까지 한 2.2km 정도를 도보해서 행사하는 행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음에 있으신 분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본 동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지 아니면 제 연락처가 010-4411-3038입니다. 진실을 규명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벌써 5월도 흘러가지고 이제 6월 1일입니다. 오늘 집회 신고를 내려왔는데 아무래도 공휴일이고 하니까 또 시간이, 오늘 투표하는 날이라서 좀 당직자가 지금 자리에 없는 관계로 약간 시간이 나가지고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48시간 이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내일은 또 다른 곳에서 11시까지 도착해야 되니까 거리가 있기 때문에 막간을 이용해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